네, 저는 나비월드를 어, 운영하고 있는 고양이 아빠 구은자라고 합니다. 저희 그 나비월드를 어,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음, 제가 구경시켜 드릴게요.
하나도 둘도 아닌 우린 셋이라네. 하나도 둘도 아닌 우린 셋이라네. 하나도 둘도 아닌.
여기는 어, 고양이들이 밥도 먹고 또 잠도 자고 하는 그런 쉼터, 고양이들 식당?
어, 식당이요?
예.
아무리 아무리 생각해봐도 역시나 이건 정말 기적이군.
여덟 마리를 입양해서 이제 방에서 이제 키우고, 아가들 네 마리, 거기다가 이제 길고양이들까지 하면은 약 오십 마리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저도 이렇게 처음부터 이렇게 뭐 계속 하게 될 거라고는 생각을 못 했는데, 뭐 예전에는 도둑고양이라고 하고 또 요즘에 이제 또 어감이 안 좋다 그래서 길고양이라고 하는데, 뭐 음식 쓰레기 같은 것들도 먹고 이제 자연에서 이제 음식을 어, 섭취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수명이 짧죠. 그래서 저희는 이제 길고양이들 사료랑 물 정도 간식, 이제 하우스에다가 이제 공간에다가 좀 뭐 따뜻한 뭐 이런 어, 잠을 잘 수 있는, 또 쉴 수 있는 이제 공간들을 해주고 있죠. 오늘은 이제 겨울을 대비해서 어, 따뜻하게 집도 좀 만들어주고 어, 리모델링 한다고 그럴까?
음.
그래서 지금 보이시는 어, 좀 사방이 다 뚫려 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밤이 되면은 좀 쌀쌀하고 겨울 되면 추우니까 여기다가 공간을 좀 막고 뭐 바닥도 좀 깔고, 이제 바닥을 까는 게 이제 오늘 할 일이죠.
And by then it's like seven fifteen, and so I'll read a book, or maybe two or three. I'll add a few new paintings to my gallery. I'll play guitar and knit and cook and basically just wonder when will my love.
얘들 분유 좀 주세요.
근데 여기 또 갑자기 왜 들어온 거예요?
아, 얘가 울어, 고양이가 배고파가지고 우니까 분유를 타주는 거예요.
어. 밥때 된 거예요, 지금?
원래 어미가 이제 와서 줘야 되는데 우리가 지금 청소하는 바람에 얘들이 지금 어미가 못 오고 있죠.
음. 네.
어미는 경계를 많이 하니까.
음.
예. 옳지. 옳지, 먹어봐. 참치도 먹고 분유도 먹어라. 아, 으쌰.
Then after lunch, it's puzzles and darts and baking. Paper mache, a bit of ballet.
아, 됐어. 야, 일로와. 냅둬. 가자. 얘들은 집에서 큰 애들이라 길냥이하고 좀 틀려요. 이런 애들은 밖에 나오면 위험하지. 맛있다. 훨씬 넓어졌네요.
음.
마음에 드네요.
네.
전에는 뭐 손을 어디서부터 대야 될까 몰랐었는데 일단 해놓으니까 뭔가 좀 새로운 느낌.
음. 이뻐졌어요, 진짜.
예, 좋네요.